맥스 루케이도라고 하는 사람이 동화를 하나 썼죠. 너는 특별하단다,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도 제작이 되었었고, 오래전에 제가 교육전도사 할 때 주일학교 아이들과도 함께 나누었던 명작에 해당을 합니다. 이야기에 등장하는 웬믹이라고 하는 많이 생소한 동화이기 때문에 인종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작은 나무 사람들로 표현이 되었고, 이 사람들은 서로 황금색의 별과 또 검은 점 스티커를 서로에게 붙여줍니다. 서로 보기에 괜찮다, 또 인물이 잘생겼다거나 뭐 지혜롭거나 똑똑하다 그러면 황금색 별을 붙여주고, 반대로 좀 많이 떨어진다 하면 검은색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그 중에 주인공이 펀치넬로라고 하는 이름인데요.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나무를 의인화한 거죠. 검은 점만 가득한, 그래서 자신감도 없고 무기력했던 그런 존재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또 어느 날 이 펀치넬로가 아무런 스티커도 붙이지 않고 있는 루시아라고 하는 특별한 웬믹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어떻게 아무런 스티커도 붙이지 않고 있니? 그랬더니 조각가가 있는데 엘리라고 하는 그 조각가를 한번 만나볼래? 이렇게 소개를 하죠. 그래서 이 엘리를 만나러 펀치넬로가 갑니다. 만났을 때 이 조각가 엘리가 따뜻한 목소리로 펀치넬로 주인공에게 이런 말을 하죠. 너는 내가 만든 아주 소중한 존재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하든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런 말을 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 엘리의 말을 가슴에 새기고 들었던 펀치넬로에게 붙어 있었던 그 검은색 검은 점 스티커가 하나씩 떨어져 나갔다는 이야기예요. 엘리의 말이, 여기서 엘리는 하나님이죠. 말이 펀치넬로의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원동력이 됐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는요, 그 자체만으로도 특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성도는 주 안에서 누구나 존귀하다, 또 특별하다, 이런 말씀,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므낫세라고 하는 아주 악했던 유다의 왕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그는 그야말로 역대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요시야라고 하는 사람은 정반대의 왕으로서 역대 최선의 왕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요시야 왕을 보겠습니다. 한 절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열왕기하 23장 25절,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전에도 후에도 없었던 독보적인 선한 자리를 요시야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윗 이후로 이런 극찬을 받았던 왕은 또 없었던 것이죠. 다윗 이후에 이런 왕은 없었다는 것. 그리고 반면에 므낫세는 어떠했는지 열왕기하 23장 26절을 보면 짐작할 수 있는데요. 서로 대조가 되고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이스라엘만 아니고 남유다를 바벨론으로 하나님이 밀어넣으셨는데 요시야의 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이냐? 므낫세 때문이에요. 므낫세는 그만큼 악한 왕이었, 그런 악한 왕은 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선함에도 불구하고 므낫세의 악함 때문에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간다, 가게 하겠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두 인물을 이렇게 대조하듯이 조명하고 묘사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둘 중에 누가 더 특별할까요? 요시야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죠. 당연하게 우리의 생각이 그렇습니다. 므낫세는 왜냐? 악을 행하여 선하지 못하며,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대대적으로 단행했던 영웅 같은 인물입니다. 우리는 이 요시야를 특별하다 생각을 하고, 둘 중에 누가 더 나으냐, 또는 우리는 누구를 따를 것인가 할 때 요시야를 선택하겠죠. 또 하나님은 누구를 더 특별히 여기시느냐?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누구를 더 특별히 여기실까라고는 독법은 바람직하지를 않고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 다 특별하다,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성경을 대하는 바른 이해를 갖게 돼요.
우리는 혹 웬믹들과 같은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특별하고 아니고에 대한 우리만의 기준을 우린 다 저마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는 점수를 더 주고 또 반대로 누구에게는 검정 딱지를 붙이기도 하는 우리 스스로가, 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주인공이었던 판치넬로처럼 남이 붙여준 그 검정 스티커 때문에 자기 자신을 형편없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하고 다르세요. 하나님 여러분 모두를 특별하게 여기신답니다. 우리는 선의 정도, 믿음의 수준과 차이를 눈여겨 체크하지만 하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여러분 모두를 소중하게 특별한 존재로 여기신다는 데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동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특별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므낫세는 이 고질적인 고쳐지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표하는, 상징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고질적인 불신앙이에요. 이 불신앙의 고질적인 겁니다. 이거 안 고쳐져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이것이 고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신명기 31장 20절과 21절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나누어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여러분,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오늘 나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하는 바를 알리라. 안다, 그 말이에요. 아노라, 그런 말이에요. 자, 지금 어떤 장면이냐면 신명기 31장은 모세가 이제 지도력의 바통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는 장면에 하나님이 그 둘을 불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사기는 어땠을까요? 충천해 있는 상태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광야에 40년을 등에 업고 이제 내가 이 자리에 섰다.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 출애굽 2세대는 지금 가나안 땅과 요단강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 요단강을 건너 여호수아의 영도 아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저 땅을 어떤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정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마치 그 위에 고춧가루를 뿌리듯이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광야에서 어떠했는가? 불신앙의 고질병 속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들고 씨름을 하셨습니다. 그들의 원망이란 하나님이 생생하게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당장 없다고 하여서 불신앙으로 반응했던 시절이 바로 광야의 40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 고질병 내가 안다. 뭘 안다는 말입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서 너희가 먹고 배부르면 등 따스면 나에게서 돌이킬 것이고 너희가 또 그럴 것을 안다는 말이에요. 언제처럼요? 광야에서 불신앙으로 내 앞에 반응했듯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여호와 하나님과 물신을 겸하여 섬기는 우상을 두려워하는 물질의 노예가 된 불신앙의 고질병, 너희들이 거기서 신음할 것을 나는 또 안다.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고질병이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밑바탕에 지금 그럴듯하게 완성돼 보이지만 그러나 그거 한번 휘저 놓으면요, 그 바탕에 있는 그 고질적인 더러운 것들이 금방 올라온다 그 말이죠. 그들의 불신앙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집사님 부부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남편 되는 분이 이 고질적인 끊지 못하는 습관 때문에 경기도 일산에서 살다가 저 전라북도 익산으로 이사를 갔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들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고, 친구들을 좀 끊어버리기 위해서 아주 멀리 이사를 갔습니다. 하지만 그게 끊어졌는가? 그 고질적인 게 뭐냐면 도박이었어요. 그거 참 안 끊어지더라고요. 거기 가서 또 하는 거예요. 또 그 무리에 휩쓸리고 결국엔 가정이 깨져버렸어요. 이런 문제는요, 이거 하나님께서 깊이 개입하셔서 끊어주시지 않으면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도박하는 분 계시면 하나님이 <laughs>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 길이 아니면 어려워요. 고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날 세 번 부인하리라 그런 말씀하셨죠.
베드로 어떻게 반응합니까? 저요? 천만에. 저는 죽기까지 주님 따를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계세요. 자긴 잘난 척하지만 그 속에 고질적인 불신앙이 아직도 또아리를 틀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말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전반적인 이야기예요. 므낫세의 이야기만이 아니고 어쩌면 오늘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특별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또 이 고질적인 문제가 나도 모를 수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누구는 아세요? 하나님은 귀신같지 않아요. 이거 아니지? 하나님은 훤히 아세요. 기가 막히게 아세요. 가나안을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 들어가서 배교하게 될지, 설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하나님이 이들에게 그 말씀하시는 건 너희는 또 그럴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라고 이야기하겠죠. 우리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자기는 몰라요. 하나님은 그 속을 훤히 아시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사사시대 이야기를 보세요. 그리고 지금 왕정시대 이야기를 보세요. 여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그 속에 있는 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 감춰진 고질적인 문제를 여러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무슨 비난받을 만한 행동했습니까? 왜 그렇게 고생을 했어야 돼요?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받아야 되나요? 요셉 같은 의인 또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잠자리를 요구하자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 버려요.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습니다. 신앙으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 요셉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깊이 아셔요. 시편 105편 말씀 17절과 19절에 요셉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뭐하였도다? 단련하였도다. 단련했다는 말은 요셉에게도 단련할 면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볼 때 요셉 스스로가 생각할 때도 내가 왜 이 고생을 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내면 깊은 곳을 헤아리셔요. 하나님 보실 때 단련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욥은 얼마나 경건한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해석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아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요, 욥은 고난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훌륭합니다. 믿음 좋습니다. 그러나 욥은 고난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23장 10절이에요. 여긴 같이 봉독하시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가는 길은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가 가는 길을 지금 잘 모르겠어요. 해석이 안 돼요. 내가 왜 고난받는지. 확실한 한 가지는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내 모난 부분, 나도 모르는 고질적인 요소를 하나님이 지금 단련하고 계시다는 것을 거기에는 욥이 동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여기심이 아닐까요? 만약에 우리가 자녀가 아니라면, 관계가 없다면, 여러분 내 자녀가 아니면 머리에 물을 들이든지 술을 마시든지 담배를 피든지 참견 안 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버려 둘 수가 없다는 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너희가 그 길 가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관여하시고 붙들고 놓지 않고 씨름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특별하게 대하고 계시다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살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열심히 내가 주 뜻대로 살았는데 내가 왜 이 상황을 만나야 되는가? 여러분의 그런 고백은 없었나요? 바르게 살았는데, 주 뜻대로 살았는데 틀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건 내 관점이죠. 내가 나를 볼 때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잘 아세요. 내가 모르는 나를 하나님은 잘 아셔서, 나를 깊이 하나님이 아셔서 내가 발견하지 못한 고질적인 그것을 하나님이 깎고 단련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자기만의 편견이 깨어지고 나 자신에 대한 자기의 관점, 나는 내가 볼 때 내가 아니라 그분이 나를 볼 때 그것이 정답이고, 하나님에 대한 나의 편견, 이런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그분이 아닌가 보구나 할 때 하나님은 자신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올바른 믿음의 고백을 갖게 되기까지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여러분을 붙들고 놓지 아니하시는, 여러분을 특별히 대우하시는 특별한 존재로 지금도 여기시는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동의하시고 찬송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특별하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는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인 수준을 높이시겠다는 선언입니다. 얼마나 높이실 것인가? 이 므낫세와 같은 이스라엘, 므낫세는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은 므낫세를 통하여 상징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므낫세의 영적인 형편과 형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형편과 이꼬르예요. 똑같아요. 고질적인 불신앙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영적인 수준을요, 누구처럼? 한 사람 요시야처럼 높이시겠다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누가 더 옳으냐, 누가 더 나으냐, 우리가 누구를 따를 것이냐, 이런 규범적인 이야기를 성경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인자와 자비와 긍휼로 그들을 대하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봐라, 말씀을 담고 있는 요시야처럼, 말씀을 소유하고 있는 요시야처럼, 하나님 앞에 충성된 요시야처럼 너희의 영적인 수준을 그렇게 높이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여러분의 신분, 여러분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이 이미 높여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수준과 그 이름에 걸맞는 명예까지도 하나님은 높이시기 위해서, 그래서 요시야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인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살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증거를 보시죠. 요시야는 그 아버지와 다르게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성전을 수리했습니다. 당시에 제사장이었던 힐기야에 의해서 율법서가 발견이 되어 얼마큼 말씀과 상관이 없었던 시대였는지 이 대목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요시야가 듣고 말문이 막힐 만큼 깜짝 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유다 땅에 벌어지고 있는 이 현실들은 너무나 하나님의 말씀과 거리가 멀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는 그 말씀을 듣고 이 땅에 대대적인 개혁을 일으켜요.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사사시대 이후로 잊혀졌던 유월절까지 부활을 시켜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입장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으며 확인을 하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이 성전을 하나님이 끝내 예루살렘 유다 땅을 하나님이 버리시겠다는 선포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이해는 어때요?
요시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과 충성을 보이고 그리고 그동안에 잘못됐던 것을 모두 다 원위치에 되돌려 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도 그 마음을 돌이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의 하나님께 대한 이해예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요시야, 너가 잘했으니까 너 때는 너가 복을 받을 거야. 그러나 이 남유다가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그대로 내가 밀어낼 거야. 그대로 내가 진행할 거야. 그대로 이들을 버릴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이 대목에서 항상 궁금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시야가 잠시 개혁했다고 고질병이 치료가 될까요? 좀 더 하나님은 근본적인 대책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화초를 기르다 보면 제가 속상할 때가 있어요. 잎사귀가 마릅니다. 전체가 다 마르는 게 아니라 끝이 말라요. 그러면 저는 끝만 도려내죠, 가위로. 그런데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또 말라요. 어디가 문제입니까? 뿌리에 과습이 됐든지 뭔가 이유가 뿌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든지 뿌리에 조치를 취해야 이 나무가 살아요. 요시야의 잠깐의 개혁, 여러분, 잎사귀 잘라내는 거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수준, 그 차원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근본적인 부분을 하나님이 수술하고 도려내시겠다는 거예요. 치료하시겠다는 거예요. 불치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약을 먹거나 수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근원적인 현대의학의 발전에 의한 치료법은 뭐냐? 유전자 치료라는 거예요. 유전병이나 암이 되는 유전자 자체를 바꾸는 치료. 그래서 존재의 설계도를 손대는 치료법이 바로 유전자 치료라고 해요. 가장 근원적인 치료라 그 말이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이 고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셔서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올 때 이들의 목소리를 이 목소리로 높이게 하셨다. 그것이 이사야서 44장 5절 <clears throat> 마지막입니다. 같이 읽어보세요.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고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정체성에 걸맞는 명예로운 백성이 되어서 지금 소리를 높이며 고토로 돌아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사야는 이처럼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서 고치셨습니까?
요시야가 고친 거 아니고요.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단련이 되고 연단이 되어서 이들의 근원적인 고질적인 것, 적어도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로는 이스라엘 유다 땅에 우상이라는 이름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손대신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므낫세와 이 요시야라고 하는 두 사람은 우리의 방식대로 비교하기 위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이 선포하시기 원하셨던 메시지는 므낫세와 같은 인생들, 곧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요시야와 같은 신분과 정체성 위에 올려놓고 명예로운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실 것임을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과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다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리적인 가나안 땅 들어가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좌정하시는 그 상태가 하나님의 목적이요. 즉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명예로운 존재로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우리의 수준을 하나님이 만드시길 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방향을 바르게 세우고 쫓아가야 돼요. 어느 날 한 여인이 은세공 장인에게 물었습니다. 언제 은을 꺼내야 가장 아름답게 되나요? 장인은 여인에게 대답했어요. 내 얼굴이 은에 비칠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특별함은 외형적인 규모나 성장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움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 안에서 얼마나 아름답게 지어져 가고 있고 우리 제천성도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가. 그것은 곧 그리스도의 모습이 여러분 저의 삶에 비출 때 세상에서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특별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성실하심 앞에 기쁨과 감사로 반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